젊은이를 위한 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젊은이들을 사랑하시는 하느님 아버지, 당신을 닮게 지으신 이들이 외아들을 내어주신 당신 사랑을 깨닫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은총을 내려주시어 삶에서 만나는 모든 이들을 사랑하게 하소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젊은이들을 성령께서 이끄시는 교회로 모으시어 당신의 자비를 체험하게 하소서. 저희는 그들의 고민과 아픔에 함께하며 교회 안에서 환대하고 복음을 선포하는 일에 동반하게 하소서. 성자의 십자가와 부활로 세상을 구원하신 것처럼 젊은이들이 이천이십칠 서울 세계 청년대회를 통해 신앙의 열정을 되살려 교회와 세상을 새롭게 하며 땅끝까지 복음을 선포하게 하소서. 아멘. 한국 교회의 주보이신 성모 마리아님, 젊은이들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한국의 모든 순교 성인과 복자들이여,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